스마일, 다운 멘토링, 한라봉 프로그램 오리엔테이션을 각각 진행했어요. 이웃의 재발견 사업 선포식을 진행했어요. 훈훈한 집 18호점이 명품 힐스토리를 통해 개소했어요. 노인 맞춤 돌봄 종사자 워크숍을 국립횡성숲체원에서 진행했어요. 방과후 아카데미에서 아이들과 디지털 수업과 영양 수업을 진행했어요. 꽃들이 만개하는 4월이 다가왔습니다. 화사한 봄 기운을 만끽하고 계신가요? 싱그러운 마음으로 오늘도 원종복 뉴스데스크 시작해볼게요. 3월 24일 스마트폰 1대1 교육 스마일이 시작되었어요. 참여 어르신의 심리정서 지원과 디지털 역량 강화를 목적으로 대학생 서포터즈와 어르신을 모시고 프로그램에 대해 교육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3월 17일 할배 Life is 따봉, 한라봉 시즌2가 시작되었어요. 독거 남성 어르신의 자존감, 사회성 향상, 우울감 개선을 목적으로 어르신들과 서포터즈가 한자리에 모여 서로 소개하고 인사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앞으로 진행될 스마일과 한라봉 시즌2 참여 어르신과 서포터즈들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이웃의 재발견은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위기가정을 발굴하고 지원하여 지역 내 민간 지원 체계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지원 네트워크를 통해 촘촘한 사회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 기획되었어요. 경제적 어려움이나 건강 문제, 사회적 고립으로 인해 도움이 필요한 위기 가구를 대상으로 생계주거비, 의료비, 재해재난 구호비 등을 지원해주는 사업이에요. 앞으로도 복지사각지대가 없는 더욱 촘촘한 사회안전망이 구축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으로 함께해주세요. 명품 휠스토리는 자동차를 지탱하고 타이어를 일정 형태로 유지해주는 휠 부품을 전문적으로 복원해주고 수리해주는 전문점입니다. 많은 지역 주민분들이 이용해주시는 착한 소비 기대해볼게요. 훈훈한 집은 따뜻한 마음을 가진 원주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시고 참여 방법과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3월 21일부터 22일 1박 2일 동안 생활지원사와 전담사회복지사 47명이 횡성숲체원에 모여 워크숍을 진행했어요. 현장에서 쌓인 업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업무 소통을 통해 보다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업무의 활력과 동기부여를 불어넣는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3월 8일 방과후 아카데미 청소년을 대상으로 영양교육을 실시했어요. 영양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청소년 시기에 청소년 비만의 상관관계와 메뉴별 칼로리 계산법을 배웠고 올바른 식생활을 형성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어요. 3월 20일 방과후 아카데미 청소년을 대상으로 원주소방서와 연계하여 안전교육을 진행했어요. 화재의 위험성에 대해 배우고 긴급상황 대피 요령과 심폐소생술, 자동제세동기 등의 타인과 나를 지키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어요.
앞으로도 더 많은 컨텐츠와 아름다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종복 뉴스데스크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습생과 함께 진행한 디지털 헬스타트업 노노정보통을 시청하시겠습니다. 기계 주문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한 키오스크 사용법. 기계 주문은 현금 사용이 불가능하오니 꼭 카드로 결제를 해야 합니다. 첫 화면에서는 매장에서 먹는 것과 포장해서 가져가는 것 두 가지 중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포장해서 먹는 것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매장 내에서는 일회용 컵을 사용할 수 없다는 알림이에요. 확인을 눌러주면 없어져요. 확인 버튼을 누르니 주문을 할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왔어요. 갑자기 화면이 바뀌어도 당황하지 마시고 화면 위쪽부터 천천히 살펴보아요. 화면 위쪽은 저희가 먹고 싶은 음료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저는 아이스티를 찾아보겠습니다. 티를 누르니 아이스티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스티를 누르니 화면이 또 바뀌었네요. 음료의 크기를 선택할 수 있어요. 오른쪽에 있을수록 음료의 크기가 커진다는 뜻이에요. 저는 작은 걸로 먹겠습니다. 이제 결제를 해볼까요? 오른쪽 아래에 결제하기 버튼이 있네요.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니 주문한 음료와 가격을 확인시켜주네요. 주문한 메뉴가 맞는지 확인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면 포인트 적립 화면이 나오는데 저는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다음을 눌러 넘어가도록 할게요. 저는 카드로 결제할 거라 카드 결제를 눌러주겠습니다. 기계 아래쪽을 보시면 카드 넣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 카드를 꽂으면 됩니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는 대기 번호예요. 마지막 화면입니다. 영수증을 받고 싶으시면 예 버튼을 필요 없으시면 아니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번호는 지금 보이는 화면을 통해 제가 주문한 음료가 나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번호랍니다. 기계 주문 끝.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 잘 따라오신 어르신들을 위한 번외편 기프티콘으로 결제하기. 혹시 이런 사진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 사진으로도 주문을 하실 수 있어요. 기타 결제 화면 전까지는 앞서 설명한 영상과 똑같이 선택해 주시면 돼요. 기프티콘으로 결제하기 위해 기타 결제를 선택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모바일 쿠폰을 눌러주세요. 쿠폰 조회 화면이 나타났다면 기프티콘 화면을 이렇게 마주대어 주시면 됩니다. 결제가 완료되어 대기번호가 나왔습니다. 이제 아까와 같이 대기번호가 뜨면 카운터로 음료를 가지러 가시면 돼요. 하다가 어려움이 생긴다면 카운터에 말씀드려보세요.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이제 걱정 없이 기계 주문에 도전해보아요.